나 왜 이렇게 아프지, 갑자기?
굵어, 굵어. 빗방울이 굵어.
아니, 약간 비가 아닌 것 같아. 아, 아! 아픈데 허벅지가?
야, 우박이다, 우박.
그치?
어.
와, 엄마.
응, 좀만 천천히 가. 아,
<laughs>
아, 아, 좋아, 허벅지!
야, 하다 하다 우박을.
와, 엄마.
야, 이거,
아파, 아파.
어, 비비탄 같은, 비비탄 같은.
아,
<laughs>
야, 지금 이 정도 우리 안 만나야 되는 거 아니냐?
아,
아!
와, 씨, 우박이야.
진짜, 진짜 못 참다, 못 참어.
야, 더 세게 온다.
어, 좀만 더 천천히 가. 아!
와,
아! 아, 멈출까?
아니, 이거, 뚜껑 있어야지, 뚜껑. 뚜껑 있는 데서 멈춰야지.
아파, 아파!
뒤에 차를 보내, 뒤에 차를.
살아있어?
솔직해서, 뒤에, 솔직해서 뒤에 차를 보내.
어, 보낼게, 보낼게.
어, 어.
와, 씨, 우박이다.
있어. 어,
아, 바지가 너무 얇아. 아! 아!
여자아이들 노래 하나 들어야겠다.
아!
아픈 건 질색인데.
여자애들 노래 들으면 안 아파?
어? 아니, 아픈 건 질색, 뭐 그 노래 있잖아. 지금 1위 하고 있는 거.
아, 그런 노래가 있어?
어.